아, 아까보다 차가 더 들어왔네. 좀 있으면 차가 많이 들어오겠는데. 아, 오늘은 아, 영리에서의 또 아침. 오늘은 동네에서 짬뽕을 사왔어요. 아, 면 말고 짬뽕 밥. 아, 동네에서 괜찮게 해요. 아, 좀 끓여가지고 밥을 한잔 하려고. 한 잔이란다. 이 맨날 먹으니까 한 잔이래. 이씨. 에이구, 씨. 아침밥을 먹고 또 저 위에 고래불 해변도 한번 가봐야겠죠? 여기서 한 불과 한 뭐 차로 한 오 분에서 육, 칠 분 거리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문을 다 활짝 열고 있어도 약간 덥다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. 물론 저는 차 안에 여기, 여기 카바에다 다 떼어내고서 안에 방한지를 붙여놔갖고 열기를 막아줘요. 막 후끈후끈 그런 게 많이 없어요, 제 차는. 생각 외로. 자, 이렇게 또 아침을 먹고, 이 맛나는 아침을 먹고, 그럼 뭐 보자.